진짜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는데요. 옆에는 그때 이름이 뭐였더라?
<laughs> 저기요.
<laughs> 너무 오랜만에 찍어가지고 까먹었네.
아유, 아유 진짜. 안녕하세요, 꼬덱티비입니다.
꼬덱? 진짜 꼬덱 같고요.
<laughs> 건이?
<laughs> 아, 아.
<laughs> 건이?
자, 자, 오늘은 퓨처 파이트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이 게임이 마블, 마블 코믹스 알아요? 아세요? 지금 그 게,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만든 게임인데, 일단은 전투 스토리 모드에서 기본적인 그거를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머리 하나를 자르면, 어?
네.
네, 네, 너무 잔인하고요.
어, 챕터 몇이죠?
머리 하나를 자, 네, 그렇고요.
챕터 팔이네요.
머리 하나를 자르면이라는 챕터고요. 전 블랙팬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하나를 댕강 하면은, 자, 이렇게 뭐가 나오는데 이건 건너뛰기로 바로 건너뛰어주고요. <laughs> 저는 이런 걸 이딴 걸 보지 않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어, 이거 나오네.
좀 이상, <laughs> 좀 이상한 거여서.
네, 목소리를 조금 키우도록 할게요. 아! 자,
이분이 좀 관땡, 네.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관땡은 얘고요. 저희 방송은 방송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네, 아주 클린한 방송을. 아, 정난입이 이거는 별로거든요. 정난입은 안 좋아요. 아군 난입은 뭐 도움이 되긴 하는데 그렇게 큰 도움은 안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아군 난입은 뭐 나쁘, 나쁘지 않은 것도 아니고. 어, 그런데 정난입은 조금. 근데
하나님이 너무 까다로워요.
근데 정난입 저는 안 까다로워요. 왠지 알아요?
아, 저도 닥터 스트레인지 기술 한 방이면 다 끝나기 때문에. <laughs>
닥터, 닥터 말고 다른 기술도 다 한 방에 끝나는데.
네.
네.
토드 망치 한 방이면 끝나요.
닥터가 티어 투로 처음에 주기 때문에 다른 영웅들보다 조금 더 세요. 자, 닥터 특수 스킬 발동됐고요. 애들 이상한 포즈로 멈췄어요. 이거 그냥 스킬 안 쓰고 기본 공격을 꾹 누르고 있으면 계속 공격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계속 이렇게 놔두면 얘가 다 죽여요. 그냥 기본 공격으로. 자,
여기서 자동 전투도 있으면
아까워. 자, 제가 이번에 스킬을 보여드릴게요. 스킬. 이게 보스거든요. 데어데블이라는 보스인데 삼 레벨 스킬 써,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요. 난입한 적한테 지금 끌렸어요. 일 레벨 스킬 이렇게 화르륵 해버리고요. 다시 삼 레벨 스킬 이렇게 죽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임이에요.
근데
별 세 개.
빵송커니님이 되게 오래 하셔서 잘하긴 하시는데
네. 아, 근데 요새 잘 안 해요.
요새는
스타크 대설계도랑 생체 데이터, 전능의 노른스톤, 장비 강화, 그리고 에너지까지. 자, 소리 좀 줄이도록 할게요. 자, 소리 줄였고요. 선생님은 안 해요? 이거 친구가 해가지고.
여기 분명 <laughs> 김영건님은 안 하세요?
어? 아!
<laughs> 김영건님은 안 하세요?
자, 이거는 제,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아는 거기 때문에. 자, 머리 하나를 자르면 챕터를.
네, 맞습니다. 네. <laughs>
<laughs> 머리 하나를 이렇게 자르면. 어. 자, 어.
이분은 좀 반죽.
저희 방송은 방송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자, 아니, 아니 클린한 방송에서 뭐 하는 짓이야?
자기는 <laughs>
클린하게 안, 클린하지 않게 하려면 지는 줘야지. 아니, 아니, 아니.
여러분, 이분이 모르는 유튜브 채널을 홍보하는 거는 좀 그런데 어, 블루박스 티비라고 하시.
잠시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잠깐 멈춰놨었고요.
<laughs>
박스님이, 아니, 꼬댕님이 어, 이상한 소리를 해가지고 잠깐 멈춰놨었어요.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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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빨리 들어와요. 저 이거 같이 좀 하게요.
아 근데 같이 못해요.
이번에는 아, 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저 레전더리 배틀을 해볼게요. 이거는 하나의 챕터인데 인피니티 워 개봉된 거 이렇게 세 개의 챕터로 나뉘고요. 저 지금 타노스한테 싸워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살짝 페이크가 있어요. 뭐냐면요. 살짝 페이크가 뭐냐면 애들이 다 같이 출동을 해요. 근데 타노스 스킬 한 방에 다 죽고 나만 살아요. 아니,
너 이거 한 번 깼어?
어, 한번 해봤어. 깨진 못했고.
나도인데. 저도 한 열 방에 죽었어요.
아니, 타노스 너무 세. 아, 그런다고 피해 다니다가 한 대씩 치면은 그거 언젠가 깨지는데 시간 제한이 있어.
그거요. 그거. 응.
시간 제한이라도 없으면. 이게 아이언맨 신슈트죠. 그다음에 이건 스파이더맨. 나머지 애들 다 이렇게 나왔고요.
스파이더맨 신슈트. 아 여기서 타노스가 장갑을 막 자랑하면서 나와요.
타노스 여기서 너무 세고요.
<laughs> 자랑하면서.
장갑 이렇게 보면서
<laughs> 어디서
여기 또 여기까지 오자니 이런 거.
어디서 토르한테 질 뻔한 주제에 어?
인피니티 스톤을 선물로 주래요.
내 목을 쳤어야지. <laughs>
건틀렛까지 준다면 더 좋대요. 어 근데 이거는 보실 분, 이건 스포기 때문에 보실 분들은 보시고요.
네.
이거 보세요. 애들이 다 죽어요. 이렇게 들어갔다가 한 방에
한 방에 다 죽어서 타노스 기술 한, 아 진짜.
이렇게 필살 스킬을 써도 타노스가 돌을 던져가지고 안 맞아요.
이렇게 스킬, 스킬들을,
가끔, 가끔 반피를 깎긴 하는데 갑자기 순간이동해가지고 뒤에서 갑자기 때려요.
아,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계속 스킬만 써줘요.
응.
저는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달려요. 얘가 그거기 때문에.
와.
What the?
계속 스킬만 써가지고.
계속 스킬만 써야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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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스킬 한 방 맞았는데 이렇게 달죠? 와, 이거 사기예요 이거. 후요 후요 빠가.
와.
자, 지금 타노스 사 분 남았고요. 자, 지금 망했어요. 이거 너무 불안정해. What? 와. 아, 근데 그거 효과 효과 면역 스킬로 그거 버텼어요. 지금 조금 거미줄로 가둬버렸고요. 일 스킬, 이 스킬 막 써요. 지금 기본 공격도 좀 하고요. 그 다음에 필살 스킬 또 써요. 필살 스킬 또 쓰고요. 그 다음에 이거 네, 감사합니다.
저기요, 제가 당신 구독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필살 스킬, 스킬 막 써요. 스킬, 스킬, 스킬. 이거 스킬은 살 때마다 써야 돼요. 최후의 전투할 때는. 이거, 아, 지금 저 피 삼 분, 아니, 오분의 이 정도 남았거든요, 지금. 근데 타노스 피는 삼분의 이가 남았어요. 이거 실화예요?
삼분의 일도 아니에요.
삼분의 이예요, 지금.
오, 많이 깎았네?
근데 삼 분 남았어. 심지어 내 피. 내 피가. 인핀, 스키, 땡 스킬로 인피니티 스톤 그거를 방해하래요. 필살 스킬로.
여기서 이기면 타노스를 얻을 수 있거든요?
아, 타노스 못 얻어요. 여기서 이겨도.
아, 이길 수, 얻을 수 있대요.
못 얻어요. 이거 얻는 거 아니에요. 제가, 제가 다 해봤어요. 근데 얻는 거 아니에요. 딴 사람들 하는 거랑 이런 거 다 봤는데. 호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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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쩌. 한 방만 더 맞으면 죽어. 반피 깎고 죽었어요.
이미 죽었죠?
자, 반피 깎고 죽었어요.
이미 죽었습니다.
자, 이거는 절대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보여드린 거예요, 이거는.
네, 이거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진짜.
자, 이거는 절대 못해요. 진짜로 이거는
너무 어려워요.
만큼 어려워요. 자, <laughs> 자, 자, 저만큼 어려워요.
<laughs>
자, 그리고 꼬댕님도 몇 마디 해주시고요.
어, 네. 방송건희님의 구독자가 별로 없지만, 네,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 다음에 방송건희님한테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어. 네, 오랜만에 착한 말 했네요.
네, 오랜만에.
참 오랜만에. 아, 오랜만 맞잖아요.
<laughs> 어?
자, 그러면 이번엔 실제 사람과 한번 싸워볼게요. 여기에 대전이었나? 타임라인 배틀. 이건데요. 여기서 실제 사람과 한번 싸워볼 수 있어요. 대전 준비. 제가 지금 좀 세거든요?
어, 사람들이 저를 못 이길 것 같은데. 아, 너무 약하죠. 울트론 십육 레벨 이성.
너무 너무 약해 진짜.
울트론 십육 레벨 이성, 모크 십삼 레벨 이성, 캡틴 아메리카 십오 레벨 일성.
<laughs>
와.
어쩔 때는 일 레벨 성도 나와요.
네, 진짜로.
<laughs>
아, 진짜 이런 건 나와야지.
어.
여기 나온 토르나 헐크나 이런 애들은 나와야지.
그래야 좀 싸울만하지.
아, 싸울 맛이 안 나요. 한, 그냥 기본 공격 한 방에 다 죽어가지고.
어.
이거는 제가 넘기도록 할게요. 방송 분량만 차지해서. 자, 가뿐하게 이겨버렸고요. 네. <laughs> 전원 제압. 음, 어, 이제 홈으로 가서 이번엔 뭐 해볼까요? 어, 해볼 만한 게 뭐가 있죠?
영건이.
자,
<laughs> 영건이 내 조끼.
이거 이야.
영건이 내 조끼.
아, 샷건 아니고요. 네.
<laughs> 자, 그럼 저희는 다음에 <laughs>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피아노건. 아니에요. 아직 오 분 남았어요. 방송 오 분 남았어요. 자, 이번에는 어, 음, 음, 음.
어, 스토리 두 번 더 깨고 끝내죠.
스토리?
네.
제가 머리 하나를 자르면 <laughs> 아, 이거 너무 그런데? 머리 하나를 이렇게 자, 머리 하나를 자르면 <laughs>
<laughs> 머리 하나를 싹 머리 하나 싹
아하,
저희 방송은 <laughs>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방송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아니, 이거 너무 그래요 지금. 자, 너무 로딩이 오래 걸려서 지금. 자, 들어왔고요. 블랙팬서 갑니다. 기본. 자, 이번에 그거 해가지고 애들이 자동적으로 나오는 건 어쩔 수 없고 이거 기본 공격으로만 끝내기 어때요? 기본 공격으로만 끝내기.
오케이.
혹은 스킬로만 끝내기. 스킬은 쿨 타임 있어가지고 조금 어려워요. 기본 공격은 계속 이렇게 한 방에 끝나는데 스킬로만 끝내기로 할게요. 기본 공격은 그것 때문에 이거, 이거 할, 이거 공격하려면 스킬 다 쓰면 약한 애들한테도 필살기 써야 되고 그래요 지금. 와, 이거 살짝 어려울 거거든. 어, 아하, 얘 뭐, 얘 뭐였냐? 얘 누구였지? 얘 아이언 피스트, 아이언 피스트 나왔고요. 뿅, 뿅. 어, 아이언 피스트 안 맞았어. 필살기 썼는데 쫄병들만 맞았어. 자, 아, 너무 쉬운데 이거? 시청자분들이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하고 노잼 막 그러실 것 같은데. 자, 자, 오늘 영상은 이거 지금 꼬댕님이 들어오질 않는 관계로, 그리고 같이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는 관계로다가 이거는 여기서 하도록 끝내도록 할게요.
너무 쉬워서.
근데 너무 쉬워요, 지금 저희한테는.
네.
근데 처음 하는 사람들한테는 막 엄청 쳐야 돼요.
뭐 그래도 뭐
그러니까 이거 꼭 한번 다운받아서 해보세요. 이거 진짜 재밌어요. 자, 그러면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를 보신 분들은 이해가 될 거예요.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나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어, 저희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